깊은 밤 암전된 무대 위로 단 하나의 조명이 내려앉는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그 자리를 바라본다. 마치 잊혀졌던 이름을 불러내듯 스포트라이트는 천천히 한 여인의 얼굴을 비춘다. 한때 대한민국을 뒤흔든 스타였으나 세월과 상처 속에서 봉청자라는 이름으로 잊혀져야 했던 그녀. 이제는 다시 태어난 듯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나타난다. 눈가에 스친 세월의 흔적조차도 조명의 빛 속에서 다시금 빛난다. 이제 더는 수더분한 봉청자가 아닙니다. 나는 다시 임세라로 돌아왔습니다. 선언과 함께 공연장은 터질 듯한 환호와 혼란으로 뒤덮인다. 박수와 비난이 뒤섞이고 플래시가 우박처럼 터진다. 기자들이 목청을 높인다. 돌아온 심정이 어떠십니까? 봉청자라는 이름은 이제 버리는 겁니까? 당신이 진짜 임세라라는 걸 어떻게 증명하시겠습니까? 그녀는 단호하게 대답한다. 증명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단지 되찾으러 돌아왔을 뿐이에요. 내 자리, 내 이름, 그리고 내 무대. 그러나 바로 그 순간 관객석 뒤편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흘러나온다. 거짓말. 모두가 뒤를 돌아본다. 강두원이 서 있다. 오랫동안 그녀의 곁을 지켰던 남자, 그러나 이제는 증오로 얼룩진 얼굴로 그녀를 노려본다. 봉청자가 너를 돋보여줄 거라며. 내가 날 밟아 올라갔던 그 세월 잊은 줄 알아? 이번엔 내가 널 끌어내릴 차례야. 세라는 숨이 막히듯 그를 바라본다. 두원 씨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내 그림자를 밟고 빛난 동안 난 사라져야 했지. 하지만 이번엔 달라. 이번엔 내가 너를 무너뜨릴 거다. 사람들은 술렁이고 공기는 얼어붙는다. 그때 또 다른 이름이 무대 위로 불려진다. 고희영. 고희영이 어딨지? 모두의 시선이 계단 위로 쏠린다. 칸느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품에 안은 여배우 고희영이 등장한다. 검푸른 드레스, 매서운 눈빛, 그리고 흔들림 없는 미소. 그녀가 한 계단 한 계단 내려올 때마다 객석은 숨을 죽인다. 세라는 이를 악물며 말했다. 드디어 나타났네. 늘 나보다 앞서가던 여자. 희영은 미소를 잃지 않고 대답한다. 내가 돌아온 순간부터 난 이미 여기 있었어. 다만 내가 보지 못했을 뿐이지. 세라는 외친다. 증거도 없이 날 무너뜨리려는 거야? 희영은 단호하게 받아쳤다. 누가 그래, 증거 없다고. 증거는 언제나 남아있어. 기억 속에도 기록 속에도. 그 말에 객석이 술렁인다. 어딘가에서 속삭임이 흘러나온다.
고희영이 세라 언니를. 원래 두 사람 사이에 스캔들이 있었다던데. 소문은 불길처럼 번져나간다. 세라는 충격으로 흔들린다. 거짓말이야. 그런 건 없었어. 희영은 피식 웃으며 대답한다. 정말 없었을까? 내가 기억하지 못한다고 해서 진실이 사라지는 건 아니야. 조명이 번쩍이며 장면은 전환된다. 그날 밤 호텔의 창문 너머로 번쩍이는 번개가 도시의 윤곽을 잠시 드러낸다. 세라는 무거운 드레스를 벗지도 못한 채 침대 끝에 앉아 있었다. 화장대 위 거울 속 그녀의 모습은 화려하지만 동시에 처절하게 무너져 있었다. 왜 이렇게 날 미워하는 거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손끝은 차갑게 굳어 있었다. 그 순간 문이 열리며 조용히 걸어 들어오는 발소리가 들렸다. 고희영이었다. 싫어하는 게 아니야. 희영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다. 난 단지 진실을 묻고 있을 뿐이야. 세라는 눈물을 머금은 채 그녀를 바라봤다. 그럼 말해. 당신이 말하는 진실은 대체 뭐야? 희영은 잠시 침묵하다가 마치 판결을 내리듯 내뱉었다. 내가 진짜 임세라가 아니라는 것. 공기가 순간 얼어붙는다. 세라는 숨조차 쉬지 못한 채 굳어버린다. 뭐라고 했어? 내가 아니라니. 희영은 눈을 돌리지 않고 그녀를 똑바로 바라본다. 너는 스스로를 임세라라고 부르지만 그건 내가 붙잡고 싶은 이름일 뿐이야. 진짜는 따로 있지. 그때 호텔 복도를 가로지르는 낯선 목소리가 들린다. 익숙하면서도 처음 듣는 목소리. 저기 안 되겠어요. 나 여기서 자고 갈게요. 세라는 몸을 떨며 귀를 막았다. 안 들려 들리고 싶지 않아. 그러나 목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마침내 호텔 방문이 천천히 열렸다. 그곳에 서 있는 여인을 보는 순간 세라는 심장이 멎는 듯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과 똑같은 얼굴. 하지만 눈빛은 전혀 달랐다. 난 임수라. 내가 지워버린 진짜 이름. 세라는 절규했다. 거짓말이야. 내가 임세라야. 내가 진짜야. 수라는 미소를 지으며 차갑게 속삭였다. 아니, 넌 가짜야. 넌 봉청자라는 이름 뒤에 숨어 살던 그림자였어. 내가 무대 위에 섰어야 했던 사람인데 넌 내 자리를 빼앗고 날 지워버렸지. 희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린다. 그럼 이십오 년 전 그날 내가 붙잡았던 건 누구였던 거야? 세라와 수라 두 사람의 시선이 불꽃처럼 맞부딪힌다. 내가 진짜야. 아니, 내가 진짜야. 장면은 지하주차장으로 전환된다. 붉은 경고등이 깜빡이고 습한 콘크리트 벽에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진다. 세라, 수라, 희영 그리고 강두원이 마주선다. 강두원의 웃음소리가 공간을 뒤흔든다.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네. 내가 진짜든 내가 가짜든 중요한 건 둘 다 거짓 위에 서 있다는 거지. 세라는 이를 악물고 소리친다. 입 다물어. 넌 우리를 협박할 자격 없어. 협박? 난 목격자였어. 내가 웃고 내가 울고 내가 서로를 붙잡다 놓쳤던 그날 밤을 기록한 사람. 희영이 차갑게 끼어든다. 그러니까 넌 그걸 무기 삼아 우리를 조종해온 거지. 맞아. 그리고 이제 세상에 공개할 거다. 누가 진짜 임세라인지, 누가 무대 위에 가짜였는지. 수라는 눈빛을 빛내며 한 발 앞으로 나선다. 내가 진짜야. 언니는 이제 그만 내려와야 해. 세라는 눈물을 흘리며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한다. 아니야, 난 내 자리를 되찾아야 해. 그게 내 전부야. 희영은 두 사람 사이에 서서 낮게 속삭인다. 그 자리는 단 한 명만 가질 수 있어. 그리고 그 선택은 피를 부를 거야. 붉은 경고등이 꺼지고 어둠 속에서 글자가 떠오른다. 내일 우리 셋이서 진실의 마지막 장면. 지하 주차장은 어둠과 습기로 가득 차 있었다. 붉은 경고등은 간헐적으로 깜빡이며 마치 심장이 뛰듯 공간을 물들였다. 세라와 수라, 똑같은 얼굴의 두 여자가 서로를 노려보고 있었다. 한쪽은 필사적으로 자신이 진짜라고 주장했고 다른 한쪽은 차갑게 웃으며 상대를 가짜라고 몰아세웠다. 그 사이 고희영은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며 갈라질 듯한 숨을 내쉬었다. 둘 다 똑같아 하지만 그날 밤 내가 붙잡았던 사람은 오직 한 명뿐이었어. 강두원이 천천히 앞으로 나왔다. 그의 눈에는 불타는 복수심과 오랜 증오가 어른거렸다. 그날 밤 나는 모두를 봤다. 누가 웃었고 누가 울었는지, 누가 붙잡았고 누가 밀어냈는지. 너희는 서로를 사랑했지만 동시에 서로를 파멸시켰다. 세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소리쳤다. 그건 거짓말이야. 난 단 한 번도 그녀를 밀어낸 적 없어. 수라는 비웃듯 대답했다. 맞아. 넌 날 밀지 않았어. 대신 날 지워버렸지. 무대에서, 기록에서, 세상의 기억 속에서. 희영은 두 손을 움켜쥐며 절규하듯 외쳤다. 그만해. 진실은 단순하지 않아. 우리가 모두 거짓 속에 살았던 거야. 주차장 벽면에 설치된 스크린이 켜지며 오래된 흑백 영상이 재생된다. 화면 속에는 두 여자가 서로를 끌어안고 웃고 있다. 그러나 카메라가 흔들리며 그 웃음은 순식간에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모습으로 바뀐다. 마치 한쪽이 다른 쪽을 밀어내는 듯 보이는 장면. 사람들은 웅성거린다. 봐. 밀었잖아. 아니야, 붙잡은 거야. 영상은 곧 끊기고 스크린에는 붉은 글씨가 나타난다.
누가 진짜인가? 내일 세상은 알게 될 것이다. 세라는 울먹이며 소리쳤다. 그건 조작이야. 난 그런 적 없어. 수라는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다. 조작이든 아니든 사람들은 내가 날 밀었다고 믿을 거야. 희영은 고개를 떨구며 중얼거린다. 그날 밤 내가 본 건 웃음이었어. 하지만 왜 난 아직도 그 웃음이 두려운 걸까? 강두원이 비웃으며 말을 이었다. 그래, 그게 진짜지. 웃음 뒤엔 늘 결말이 따라오거든. 그리고 그 결말은 이제 내가 쥐고 있어. 그는 주머니에서 낡은 테이프를 꺼내 들어올린다. 여기 담긴 건 진실이야. 내가 아무리 발뺌해도 세상은 내가 보여주는 대로 믿을 거다. 세라는 숨을 몰아쉬며 그를 노려본다. 그걸 세상에 내놓는다면 우리 모두 끝장이야. 강두원은 미소를 짓는다. 그게 내가 원하는 결말이지. 그 순간 주차장 위쪽에서 사이렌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고 경찰 불빛이 안으로 스며든다. 독고철이 무거운 걸음으로 들어온다. 모두 그만둬. 더 이상 이 싸움은 안 돼. 그의 손에는 오래된 녹음기가 들려 있었다. 붉은 불빛이 반짝이며 켜져 있다. 이십오 년 전 그날 또 다른 증인이 있었다. 그리고 곧 도착할 거다. 순간 공기가 얼어붙는다. 세라와 수라, 희영, 강두원 모두 일제히 그를 바라본다. 천천히 주차장 입구로 지팡이에 의지한 노인이 들어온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잇는다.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 그날 두 사람은 서로를 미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너무 사랑했지. 그래서 무서웠어. 웃음 뒤엔 늘 큰일이 따르니까. 희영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그럼 내가 붙잡았던 사람은 누구였던 거죠? 노인은 고개를 저으며 답한다. 그건 내가 스스로 기억해야 할 진실이야. 나는 다만 무너진 조명 밑에서 들려오던 두 사람의 웃음을 들었을 뿐이야. 붉은 조명이 꺼지고 어둠 속에서 또 한 줄의 글자가 떠오른다. 진실은 단 한 명의 입에서 흘러나올 것이다. 세라는 이를 악물며 속삭인다. 되찾아야겠어요, 내 자리. 수라는 차갑게 받아친다. 그 자리는 내가 가져갈 거야. 희영은 눈을 감으며 중얼거린다. 진실은 결국 우리 셋 모두를 파멸시킬 거야. 주차장은 다시 암흑 속으로 잠겼다. 숨소리 하나 발자국 소리 하나조차 메아리처럼 크게 울려 퍼지는 공간. 세라와 수라 두 여인은 서로를 마주보며 떨리는 눈빛을 주고받았다. 난 진짜야. 아니, 내가 진짜야. 똑같은 목소리가 겹쳐 울리며 공간은 혼돈에 빠져든다. 그때 천장 위에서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더니 강렬한 조명이 한 줄기 내려왔다.
빗속에는 강두원이 서 있었다. 그의 손에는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가 들려 있었다. 여기에 담긴 게 진실이다. 너희가 아무리 부정해도 세상은 내가 보여주는 걸 믿게 될 거야. 세라는 절규하듯 외쳤다. 그걸 내놓으면 우리 모두 끝장이야. 그래, 그게 내가 원하는 결말이지. 강두원의 웃음은 미쳐 있었다. 그러나 그의 손이 떨리는 것을 아무도 놓치지 못했다. 그 순간 고희영이 앞으로 걸어 나왔다. 차가운 눈빛으로 강두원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그날 밤 내가 본 건 웃음이었어. 하지만 그 웃음은 동시에 비명이었지. 내가 증거라고 들고 있는 건 진실의 절반뿐이야. 세라가 떨리는 손으로 희영을 붙잡았다. 그럼 대답해. 그날 밤 내가 웃고 있던 게 맞아? 아니면 내가 울고 있던 게 맞아? 희영은 눈을 감았다 뜨며 가슴속 깊은 상처를 꺼내듯 속삭였다. 넌 웃고 있었어. 하지만 그 웃음이 너무 슬퍼서 난 지금까지도 악몽을 꿔. 수라가 차갑게 끼어든다. 웃고 있던 건 언니였어. 울고 있던 건 나였지. 하지만 세상은 언니의 웃음만 기억했고 나는 눈물 속에 묻혔어. 세라는 절규했다. 아니야. 내가 울고 있었어. 날 밀어낸 건 바로 너야. 수라는 미소를 짓는다. 그래, 그렇게 말해. 그렇게 날 부정해야만 내가 살 수 있으니까. 그때 독고철이 녹음기를 높이 들며 외쳤다. 그만. 지금 필요한 건 진실을 밝히는 게 아니라 선택이다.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면 너희 셋 모두 파멸할 거다. 붉은 조명이 다시 켜지며 주차장 벽면에 커다란 글씨가 새겨졌다. 내일 우리 셋이서 마지막 장면. 모두가 그 문구를 바라보는 사이 스피커에서 낯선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낯설지만 익숙한 오래전 들었던 듯한 목소리. 그만 싸워. 진실은 너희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어. 사람들은 동시에 고개를 들었다. 어둠 속에서 한 남자가 걸어 들어오고 있었다. 그의 손에는 낡은 카메라가 들려 있었고 그 렌즈는 오로지 세라와 수라, 그리고 희영만을 향하고 있었다. 그 목소리는 분명히 말했다. 나는 그날 밤 네 사람 모두를 찍었다. 그리고 이제 세상에 보여줄 차례다. 세라의 눈동자가 흔들린다. 네 사람? 그날 밤 현장에 우리 말고 또 누가 있었다는 거야? 카메라에 붉은 불빛이 켜지고 렌즈가 회전하며 셋을 동시에 비춘다. 세라, 수라, 희영. 그리고 그림자 속에서 떠오르는 또 다른 인물의 실루엣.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마지막으로 울려 퍼진다. 되찾아야 한다, 내 자리. 그러나 그 자리는 단 한 명만이 차지할 수 있다. 임세라, 임수라, 고희영. 그리고 이십오 년 전 모두가 잊어버린 또 다른 이름. 진짜는 과연 누구인가? 화면은 암전되고 단 하나의 문장이 떠오른다. 진짜는 단 한 명뿐이다.